안녕하세요. 강동스마일 요양병원입니다. 저희 병원은 다수의 치료사와 재활의학과 의료진을 통해 재활치료를 제공하며 환자분들이 빠르게 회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재활은 강동스마일 채널과 함께하는 재활치료 시작해 보겠습니다. 보행훈련, 균형 및 안정성 향상. 보행 중 중심을 유지하는 능력을 키워 낙상 위험을 감소시킵니다. 특히 뇌졸중, 파킨슨병 등 신경계 질환 환자에게 중요합니다. 하지 근력 및 근지구력 강화. 다리 근육과 코어 근육을 반복적으로 사용하여 근육의 힘과 지구력을 키워줍니다. 장시간 보행 시 피로 저항력 증가에 효과적입니다. 보행 패턴 및 자세 개선. 보폭, 착지, 무릎 굽힘, 발끝 끌기 등 비정상적 보행 패턴을 수정하여 보다 자연스러운 걸음을 유도합니다. 일상생활 자립도 향상. 혼자 걷는 능력이 생기면서 외출, 쇼핑, 사회활동 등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해지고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.